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오프닝을 찍고 있냐고요? 썸네일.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지금 SNS에서 난리가 난 세배 사나워진 앵그리 너구리입니다. 외국에서는 RTA 라면으로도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너구리를 샥 뒤집으면은 RTA처럼 보인대요. 그래서 RTA 라면이라고 합니다. 너무 매워서 너구리가 뒤집어졌다 라고 적혀있는데 저는 매운 거를 좀 잘 먹기 때문에 그렇게 맵지는 않을 것 같아요. 홈플러스에서부터 판매가 시작되어가지고 안 들어온 것도 정말로 많고 그런데 저는 홈플러스 사장님께 연락을 드려가지고 제일 빨리 구해보려고 첫 번째로 리뷰하고 싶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 제가 첫 번째 리뷰자였으면 좋겠네요. 컵라면이랑 이렇게 또 끓여 먹는 라면이랑 맵기가 다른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다 구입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let's go. 아야야. 너구리 필수품 다시마. 짠! 여러분, 이렇게 너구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선은 콜라부터.
오늘 너무 용감했나? 우선은 국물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데요? 살짝 매콤하기는 한데 다시다 때문에 되게 시원한 맛이 나거든요? 미역이랑. 계란 넣을 거 생각해가지고 계란을 풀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좀 물을 적게 넣었거든요. 노른자가 좀 익었부스. 원래 이렇게 여기다가 막 찍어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뭐 없는 노른자 노려나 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미역. 그렇게 맵진 않은데요? 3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2배? 1.5배? 와, 근데 확실히 다른 라면보다 좀 시원한 맛이 강해요. 김치의 국물. 김치는 저희 할머니 김치입니다. 진짜 매울까봐 깨알 단무지 준비했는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시원해. 이렇게 귀여운 너구리도 있어요, 여러분. 요런 거 하나하나 되게 신경 쓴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 맛은 기존 너구리에서 크게 달라지진 않은 것 같고요. 진짜 조금 더 매워진 정도? 너구리가 좀 매우면서도 미역이나 다시마 때문에 시원한 느낌이 굉장히 강한 라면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해장라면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매운맛에 시원함. 계란을 먹어볼까요? 맛있어. 계란이 그래도 국물을 좀 먹었나봐요. 살짝 매운맛 나요. 그리고 너구리는 컵라면보다는 끓여 먹어야 돼요. 진짜 면발이 두껍기 때문에 씹는 맛이 있어. 맛있다. 틈새라면보다는 안 매운 것 같고, 근데 제 입맛에만 그럴 수 있으니까는 다름이를 한번 불러볼게요. 컴온요. 쌍둥이는 같이 먹어도 된다. 맵나 안 맵나 맛. 매워?
아니, 잘못 들었어.
아, 그래. 다시 물어봐라.
안 먹을래. <laughs> 매워.
매워?
어.
이렇게 먹었을 때 저는 여기 끝에 혀만 살짝 아린 정도거든요? 근데 금방 사라져요. 불닭볶음면이나 이런 거보다는 진짜 훨씬 안 매워요. 그냥 맛있는데? 그럼 넘나리 큰데?
짠! 여러분, 이번에는 컵라면을 준비해왔습니다. 컵라면에는 아까 그 귀여운 너구리 햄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후레이크가 없어요. 아니다, 있다, 있다. 여기 밑에 꽁꽁 숨겨 있었어요. 짠! 귀여운 후레이크 있어요. 어? 아까 먹은 끓인 라면이랑 비슷해요. 컵라면이랑 끓인 라면이랑 맛이 다른 라면들이 있는데 얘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까 컵라면에도 다시마 있던데 다시마 있어서 좋아요. 뜨거라. 끓인 라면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원한 매운맛입니다. 아, 뜨거. 안에 이런 후레이크 건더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진짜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국물에 먹을 때마다 목으로 쏙쏙 들어와요. 면만 다 건져 먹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앵그리 너구리를 먹어보았는데요. 기존의 너구리보다는 확실히 매워졌으나 그렇게까지 심하게 매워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지금 입술이랑 혀끝이 좀 얼얼한 정도입니다. 저는 매운 거를 좀 잘 먹는 편이어가지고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너구리가 시원한 맛이 좀 느껴지는 라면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라면이 맵게 만들어내려고 하다 보면은 가끔 이렇게 좀 씁쓸한 매운맛이라든지 맛없는 매운맛이 있는데 얘는 맛있는 매운맛인 것 같습니다. 뭐 라면은 언제나 옳지. 여러분께서 한 번쯤은 드셔도 맛있게 드실만한 그런 라면이었어요. 아무튼 우리 나랑 여러분들 오늘도 그때의 그날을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사랑입니다. 굿모닝. <laughs> 내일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뿅.